요거 영 되는 x가 이니까 얘를 에프엑스라고 두면 에프이가 나머지, 요거 영 되는 x가 사니까 에프사가 나머지.
어, 난 또 나한테 얘기하는 줄 알았잖아요, 선생님.
나머지가 같다는 게 두 개가 같다는 거지. 그럼 이를 집어넣으면 팔 마이너스 이에이 마 육 더하기 칠이 사 집어넣으면 육십사 마 사에이 마 십이 더하기 칠. 정리하면 마 이에이 더하기 구가 마 사에이에 오십구. 그럼 이에이가 오십이니까 a는 이십오. 그 다음에 여기까지 검산식을 쓰면 얘를 x 마일로 나누었을 때 뭐? 나머지. 그럼 영 되는 x가 일이니까 일을 대입하면 얘가 없어지고 마이. 그러면 a 마 일이 마 이니까 a는 마 일. 그러면 x 세제곱 마 x제곱 마 오엑스 더하기 삼이 요거. 그래서 얘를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니까 x에다가 마이를 집어넣은 거지. 그럼 q 마이를 물어본 거니까 여기다가 x에다가 마이를 집어넣어. 그럼 마일, 마일 플러스 오 더하기 삼이 마이에 q 마일 마이. 그럼 육은 마이, q 마일 마이니까 얘가 팔. 그럼 따라서 q 마일은 사. 팔 다시 이 번에 에프이가 마일이고 f 마 삼이 마육인 거지. 그럼 에프엑스를 x 마이 곱하기 x 플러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뭐? 나머지가 알엑스, 나머지 일 차. 이를 집어넣으면 이에이 더하기 b가 마일, 마 삼을 집어넣으면 마 삼에이 더하기 b가 마육. 빼면 오에이가 오니까 a는 일, b는 마삼. 그럼 나머지가 x 마 삼이니까 알일은 마이. 다음 에프엑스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오엑스 더하기 육. 그러면 f 마 이는 마 십 더하기 육이니까 마 사, 에프일은 오 더하기 육이니까 십일. 그 다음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면 나머지가 영이지. 그럼 에프 오는 영, 에프 이는 영. 그럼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니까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, x 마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. 그럼 최대 일 차. 그럼 마 이랑 이를 집어넣어야 되지. 에프 마 이는 마 이에이 더하기 b, 얘가 마 사. 에프 이는 이에이 더하기 b는 영. 그럼 연방하면 더하면 이비가 마 사니까 b는 마 이, a는 일. 그럼 따라서 나머지는 x 마 이. 다음 얘가 x 마 일 곱하기 x 마 이지. 그럼 에프 일은 집어넣으면 일, 에프 이는 집어넣으면 육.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x에다가 마 일을 집어넣은 거지. 그럼 에프 이를 물어본 거니까 육.